안녕하세요, 자캠입니다. 지난주에 제오 구간 이곳 구수삼거리 부근입니다. 백육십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저희가 종료 인사를 드렸는데요. 오늘도 변함없이 제육 구간을 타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현재 이곳에서 임도를 넘어서 성대리를 지나서 천룡 씨씨 근처까지 가는데 약 한 백팔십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이후에 무이산 임도와 덕성산 임도를 거치게 되면 굉장히 힘들고 긴 여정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배낭에 맛있는 음식들을 준비해왔습니다. 산속에서 해결할 예정이고요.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또 이렇게 꽃가루도 많이 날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제육 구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첫머리 오시다 보면 우측으로, 우측으로 올라갑니다. 임도가 거의 대부분이라 저는 아, 엑스씨 풀샥을 끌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면석이님 검은 바지 입고 나오셨네요. 지난번에 아, 그 굴욕을 만회하시려고 검은색 바지를 입고 나오셨습니다. 임도가 가파른 게 느껴집니다. 빡시게 올라가서 오 분 신나게 다운할 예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그늘이 시원해요. 또 계신 곳은 백곡에 있는 석현 임도입니다. 약간의 임도 경사도는 고도표와 같이 좀 가파릅니다. 만약에 랠리가 진행이 돼서 이 구간을 지날 때쯤이면 새벽 세네 시 정도 중급자 기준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늘이 있어서 좋긴 한데요. 이 시간이면 체력도 많이 소진되고 이 구간 끌고 올라가시는 라이더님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잠시 이렇게 다운도 아, 즐기는 구간이 있습니다. 내려갔다가 다시 또 급경사로 uphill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제 말이 맞죠? 저기 다시 uphill이 시작돼요. 그래도 오늘은 바람이 불고 있어서 좀 시원합니다.
아, 녹색이 예쁘다. 도심에서는 전혀 느낄 수 없는 이 초록초록한 싱그러운 녹색의 분위기.
요거 연초록이라 그래, 연초록.
연초록, 연초록도 있고 초록도 있고 짙은 초록도 있고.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왔어요.
이 뭔 개소리야!
자, 출발한 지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 지금 아무 말도 없으세요. 말이 없을 때는 힘들다는 얘기죠. 길이 많이 우거져 있어요. 그렇게 차량 통행이 아, 많은 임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그늘이 좀 있어서 아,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늘이 있어서
저렇게 그늘을 또 만들어서 가기도 하세요. 없으시면. 네.
아, 시원해.
제가 또 한번 사과드릴게요. 세 번째 사과입니다. 세 번째. 어디서 그렇게 향기롭게 날라오나 했더니, 야, 그냥 손만 내밀어도 아카시아 나무가 향이 끝내줍니다.
와,
야,
아름다운 아가씨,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요.
아카시아 나무 천국이네요. 근데 벌들이 많이 안 보여요. 원래 이 정도면 꿀벌들이 열심히 아카시아 꿀을 어, 나르냐고 바빠야 될 텐데 꿀벌도 별로 안 보이네요.
어, 하나에 사시고.
아, 그리고
가라.
자, 이 소리가 철탑에서 나는 바람 소리래요. 어, 항공기 이륙하는 소리가 나네요. 와, 저희는 조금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땀나, 땀나, 땀나.
땀이 좀 많이 나요. 저희가 이만큼 왔어요. 어, 출발지는 여기고요. 이렇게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멀어요.
계속 가야 될 것 같아요. 비상식량 얘기가 나왔습니다. 여기 비상식량은 좀 빈약해요. 네. 그리고 이 정도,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예.
비상용으로 쓸만하지.
그리고 자캠은 어떨까요? 자캠도, 아, 이게 비상식량이 좀 있습니다.
좀 내밀어봐.
아, 이게 내민 거예요. 비상식량 필요합니다. 절대적으로 이팔공 랠리 가실 분들은 비상식량 꼭 비축해 두셔야 됩니다.
타게?
응.
진수 아빠 거보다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 휴대폰을 놓고
한번 테스트. 얘 까야 돼, 좀.
그걸 돌리시는 거예요?
<laughs> 살짝. 어.
음.
그래서 조여가지고.
근데 이 시계는 뭐예요?
짜샤, 아까 얘기했잖아. <laughs> 장난치라고 그러면서.
아, 밑에를 이렇게 돌리시면 이게 쪼, 쪼그라들어 갖고 휴대폰을 딱 잡아주는 거네요?
안 빠져.
아, 도망갈 일은 없겠네.
이 나이에 넘어지면 안 되지.
아, 다시 풀 때는 이렇게.
그럼.
아, 자캠 거는 집어넣고 꽉 조여주면 되는데 풀 때는 당기면 되고요. 근데 좀 불안해요.
약하지?
이게 가끔씩 이렇게 확인을 좀 해줘야 됩니다. 도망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절반을 통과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우와, 따가워. 와, 따갑습니다, 여러분. 우와, 으, 긴팔, 긴바지, 고글 필수입니다. 도둑이야! 아,
아, 차가 막혀가지고 잡혔네.
<laughs> 으, 도난당할 뻔했어요.
어, 땅 떨어지는데, 헬멧에서?
엉덩이 이상무.
아, 엉덩이 괜찮아.
자, 우리 애니마님께서 드론 온라인.
아, calibration 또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calibration에 대해서 오늘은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calibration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뭐 모든 전자제품이 마찬가지로 calibration을 안 해주면은 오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현재 지피에스, 얘가 이제 처음 가는 곳은 그 위치를 갖다가 지피에스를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그 영 점 조절이 돼야지 얘가 다른 데로 지멋대로 흘러가지 않고 제가 조정하는 대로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드론 같은 경우는 뭐 프린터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calibration을 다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뭐 사격할 때도 총도 영 점 조절하잖아요. 마찬가지로 calibration을 해주셔야 정확히 자기가 원하는 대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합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서 오늘은 그렇게 높이 안 올라가고 임도에서 근접한 부분만 촬영을 하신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는 좌회전입니다.
싸대기, 싸대기.
송충이 떨어져요.
딱 저거니까 딱 나야 그냥. 그대로 싸대기 맞는데.
오늘은 꽃가루가 좀 덜 날리는 것 같아요, 어제보다.
시원하다. 색깔 좋고, 아, 색깔 좋고, 색깔 좋고.
와, 길이, 와, 우, 무섭죠?
색깔이 다르잖아, 그치? 음.
점점, 와, 더 심해지네요. 밀림 속을 뚫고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건 무슨 정글 탐험도 아니고. 아! 우와, 고프로가 확 제껴졌습니다. 아, 오늘의 점심 식사 장소입니다. 여기서 싸온 도시락을 먹고 남은 구간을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점심 식사를 맛있게 했어요. 그리고 보온병에 싸온 원두커피를 한 잔, 한잔 하고 있습니다. 자, 빛깔 너무 예쁘죠?
맨날 뻥 찌고 있어.
<laughs> 저희가 점심을 먹은 곳인데요. 이게 임도입니다. 임도인데 이렇게 어, 사람이 거의 등산객이 다니질 않았어요. 무성한 임도. 임도에서 지금 저희들이 식사를 맛있게 먹고 남은 구간을 지금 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점심을 먹고요. 다시 아, 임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정말 험하네요. 거의 등산객들이 다니지 않은 곳이에요. 싱글 같아요. 싱글이 맞는 것 같아요. 임도라기보다는 완전 싱글입니다.
쉬어라 이제. 힘들겠어.
고생했다.
출발! 출발!
출발. 자, 이제 다운입니다. 어. 예, 성대리까지 내려오면 다시 도로를 따라서 uphill이 시작됩니다. 아, 여기도 포장은 돼 있어도 uphill 경사도가
힘들 먹겠는데, 힘들 먹겠는데, 엉덩치, 엉덩치.
꽤 되네요. 점심을 먹었더니 배가 불러서 더 힘들어요. 배낭에 있는 거 뱃속으로 집어넣었을 뿐인데. 아... 와, 진정한 빨래판! 음, 올라오다 보니 절입니다.
임도도 장난이 아니야. 아, 임도도 장난이 아니에요. 만만치 않네요. 한참을 올라왔습니다.
어, 그렇죠. 어이.
땀이 얼마큼 나셨습니까?
아유, 줄줄 떨어져, 헬멧에서.
어디 엉덩이 좀 젖었나 보겠습니다.
엉덩이는 무사한 것 같은데, 이거?
아, 오늘 엉덩이 무사하시네요.
아휴, 굴욕은 좀 면했어.
<laughs>
먹는 것도 좋은데 바람이 더 좋다.
너무 달달한데요?
짝 붙네. 아유, 임도라고 우습게 볼 게 아니여.
어, 아파. 아야! 계속 회초리 맞는 느낌이에요. 와, 좌측이에요?
거기 가면 아까 다시 내려가는 거야.
그러네. 좌측입니다. 아휴, 이 양반들은 갈 생각 안 하네. 조금 올라와서 쉬고, 조금 올라와서 쉬고. 여러분, 집에 언제 가요?
다 왔어, 이제.
초보 산타령.
마지막 다운입니다. 오늘의 안전하게 다운하겠습니다.
큐!
네, 저희가 제 육 구간을 출발한 지 지금 여섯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현재는 무재산에서 다운을 받아서, 어, 오늘 총 거리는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저희가 주행을 했습니다. 석현임도가 개척싱글처럼 굉장히 풀이 무성하고요. 차량은, 어, 통행이 불가할 정도로 굉장히 험한 구간이 좀 있었습니다. 거기서 좀 지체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이쪽 우측에 천룡씨씨거든요. 천룡씨씨 거의 정상 부근을 통해서 중간에 무재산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저희는 보이시는 게 이제 화산 저수지입니다. 다음에 제칠 구간을 바로 이 화산 저수지 앞에서 시작할 예정이고요. 코스는 무재산에서 내려와서 다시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안성 방향입니다. 오늘 코스 총평은 임도가 싱글처럼 굉장히 좀 험했습니다. 나무도 많았고 거의 사람이 다니지 않은 곳이라 굉장히 좀 나무도 많이 스치고요. 이런 팔, 이런 토시 같은 거 안 하시면 긁힘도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오늘 어쨌든, 어, 총 여섯 시간 주행이지만 저희가 좀 쉬었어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를 제외하면 다섯 시간 정도는 열심히 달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 육 구간 이 지점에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주에 다시 이 칠 구간 출발점에서 화산저수지 앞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님 참 건전해졌다고 하시겠어. <laughs> 자, 건배.
건배!
수고했습니다. 아.